안녕하세요, 닥터꼬집입니다. 최근에는 사랑니 발치를 위해서 오시는 분들이 늘어나면서 사랑니로 인해서 그 앞에 치아가 이제 사랑니를 적절한 시기에 발치를 해줘야 되는데 발치를 해주지 못함으로 인해서 음식물이 끼고 그 앞치아가 썩게 되면서 사랑니 발치 진단을 받고 그 앞 치아까지도 발치를 해야 돼서 과연 이게 뽑아야 되나 그게 맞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사랑니로 인해서 그 앞치아가 썩게 되면 치과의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치료가 굉장히 어려운 경우가 많고, 그거를 열심히 치료를 해도 좋은 결과가 안 나오고 치료 예후도 안 좋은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고 이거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꼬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 주세요. 사랑니 때문에 앞치아에 충치가 생긴 것 같아요. 다른 데서는 발치를 해야 될지도 모른다고 했어요. 라고 이제 오셨는데 한번 보죠. 이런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그래서 보시면 이 환자분이 지금 이쪽 때문에 오셨는데 딱 보기에도 이 앞치아가 이렇게 많이 썩었기 때문에 지금 아픈 통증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시리거나 씹을 때 아픈 통증도 있으실 거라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사랑니가 잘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발치를 어렸을 때 하지 않은 것 같고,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발치를 했어요. 근데 여기도 보면은 보통 이제 아래쪽 사랑니 발치를 할 때 위쪽 대합치 사랑니도 저는 같이 발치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같이. 왜냐면 이 위에 치아가 보시다시피 아래에 있는 치아가 없다 보니까 밑으로 솟구쳐 내려오죠. 그러면 이제 이 부분에 음식물이 많이 낄 수밖에 없고, 그러면 사랑니만 혼자 썩는 게 아니고 이 앞 치아는 평생 써야 될 치아인데 이 뒤에가 썩기 마련인 거거든요. 그래서 쓸모없는 치아를 가지고 있다가 굳이 앞 치아를 썩게 만드는 경우를 만들지 말자는 거죠. 그래서 깨끗이 청소를 할 수 있는 환경, 음식물이 안 끼일 수 있는 환경을 갖다가 조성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저희 병원에 이제 오시는 분들, 젊은 여성분들, 남성분들 할 거 없이 특히 대학생분들, 아니면 청소년기에 있는 분들, 아니면 이렇게 사랑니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 중에는 정말 잘 나고 위생관리가 잘 된다 그러면 제가 사랑니를 뽑지 않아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안 뽑아도 되는 거예요. 근데 좀 애매한 경우에 위생관리가, 사랑니가 잘 났어도 위생관리가 안 돼서 거기 음식물이 계속 낀다 그러면 앞치아를 위해서 사랑니를 뽑아주는 게 당연히 나은 거예요. 가끔씩 환자분들 중에서 이제 dental IQ가 되게 높으신 분들 중에서 나중에 혹시라도 치아를 뽑게 되면 사랑니 이식 수술이 가능하지 않나 해가지고 놔둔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사랑니 이식 수술이 <laughs> 제 생각에는 치아를 살릴 수 있는 엄청 좋은 술식 중에 하나기는 한데, 과거에 임플란트가 뭐 300만원, 400만원, 500만원까지 할 때는 사랑니 이식 수술이 좀 비교적 저렴하기 때문에 임플란트보다 한 2, 300만원 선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술식을 하고 살려서 쓰고 안 되면 뭐 10년 쓰다가 뭐 임플란트로 넘어가는 경우들이 있었는데, 이게 성공률이 그렇게 높지도 않고 적합한 케이스도 마땅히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앞에 치아를 뽑지 않게 최대한 유지 관리하시는데 포커싱을 하시고, 사랑니는 앞 치아에 영향을 줄 것 같으면 과감하게 뽑으라 라고 이제 저는 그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이 만약에 저희 병원에 다니셨다고 하시면 이 치아가 썩기 전에 분명히 제가 이거를 갖다가 발치를 하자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근데 이미 이 사랑니 발치해야 되고 여기 치아도 발치를 해야 된다 라고 이제 진단을 받고 저희 병원을 살리기 위해서 오셨는데, 이 환자분 여기 치석도 있는 걸로 보면은 사이사이 치실을 안 쓰시는 것 같죠. 그리고 이제 여긴 이미 신경 있는 데까지 갔기 때문에 이 치아는 신경치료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래서 일단은 이 사랑니를 발치를 했어요. 사랑니 발치를 하고, 이 위쪽 같은 경우는 사랑니 발치하는데 보통 10초 이내에 다 뽑고요. 이 아래 같은 경우에도 크게 어렵지 않게 발치를 했어요. 이제 이 사랑니가 없어졌기 때문에 여기 뒤쪽에 음식물 낄 일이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뒤에 충치가 생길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치아가 이제 치료가 어려운 이유는 여기가 이제 잇몸이 이렇게 덮여 있는 상태에서 잇몸 밑부위, 여기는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임시치아로 치료를 잘 깔끔히 해놓고 임시치아로 여기를 좀 눌러놨기 때문에 그나마 이제 잇몸이 없는 거고, 실은 이 부위가 이제 잇몸으로 덮여 있어서 여기는 건드리기만 해도 피가 계속 올라오는 상황이고 거의 뼈가 지금 이렇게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뼈 있는 하방까지도 거의 충치가 진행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피가 계속 올라오는 상태에서 치과에서 깨끗한 치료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해야죠. 어떻게 해요? 살리기 위해서는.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신경치료를 하고 이 부분을 갖다가 레진으로 깔끔하게 접착을 하고 이 부분을 크라운으로 temporary로 여기를 잇몸을 좀 눌러주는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크라운을 씌우는 작업까지 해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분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 앞쪽 크라운이 일반적인 경계고 여기에 경계고 본인의 치아가 이렇게까지 있으면 좋은데 여기가 지금 썩었으니까 이때 밑에까지 이제 크라운 경계를 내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깔끔한 치료 결과를 여기에서 여기까지 얻기까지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제 이 앞치아에 대해서 발치 진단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제가 이렇게 열심히 치료를 해놨어도 이 사람의 몸이라는 게 신기한 게 이 보철물의 이 경계 부위랑 이 뼈 사이에 이 정도로 딱 달라붙어 있으면 사람에 따라서는 이 뒤쪽에 계속해서 염증 반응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염증 반응이 일어나는 이유는 biological width라는 개념인데, biological width라는 개념이 이제 보철물이나 어떤 경계 부위부터 이런 그 치아 뼈, 치조골의 뼈 사이에 보통 뭐 2에서 3mm 보통 3mm라고 편하게 하죠. 3mm의 공간이 있지 않으면 이 뼈가 자동적으로 밑으로 내려가는 생리 현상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개념에 위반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밑으로 이제 내려가면서 염증 반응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열심히 염증 청소를 하면서 저희랑 유지 관리를 하셔야 오래 쓰실 수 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저희랑 열심히 이제 하시는 거고, 이쪽 사랑니도 이 앞치아를 위해서 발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급한 건 아니지만 반드시 이 앞치아를 위해서 발치를 하는 게 중요하다. 이쪽 사랑니 뽑은데도 이렇게 뼈가 다 생긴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이제 사랑니로 인해서 발치 진단을 받았을 때는 물론 정말 이제 너무 많이 썩었고 이런 치료 결과를 얻을 수 없다 그러면 발치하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게 세이브하는 게 가능하다, 한마디로 수습이 가능하다, 가능한 정도라고 하면 일단 이렇게 신경치료하고 크라운을 씌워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 치아가 문제가 있었지만 사랑니 발치하고 크라운 씌워가지고 이렇게 치료를 잘 마무리해 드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이제 사랑니를 갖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테고 이미 발치를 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그 사랑니를 발치하느냐 안 하느냐는 본인의 주치의가 있고 다니시는 치과 선생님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선생님과 잘 상의를 하셔서 결정을 하시고, 저랑 뭐 의견이 다를 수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랑니보다는 포커싱을 그 앞쪽 치아에, 어차피 사랑니로 음식을 먹어서 얼마나 깊이 잘 저작을 하면서 먹는 사람이 있겠어요. 그 앞 치아에 위해를 준다 그러면 사랑니는 과감히 힘들더라도 발치를 하는 게 맞고, 그 앞 치아가 음식물에 안 끼고 충치가 안 생기고 잇몸이 염증이 안 생기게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그 앞치아가 혹시라도 너무 늦게 뽑아서 이게 충치가 심하다고 하면 치아를 뽑을지 살릴지는 실은 뭐 엑스레이만 보고 뭐 너무 심한 경우는 발치 진단을 하겠지만, 그게 아니라고 하면 충치를 한번 제거해보고 그걸 수습해서 치아 모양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한 번쯤 그거를 살려서 치료를 해서 경과 관찰을 하면서 쓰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닥터꼬집 치과 DM 좋아요, 구독 꼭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